풍수지리로 본 절대 집에 들이면 안 되는 것들 탑10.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집에 원인 모를 일이 자꾸 생기거나 가족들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사업이 안 풀리시나요? 어쩌면 집 안에 있는 그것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풍수지리학적으로 절대 집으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들을 알려드릴게요. 조상님들이 수천 년간 금기시해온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죽은 사람이 생전에 입었던 옷이나 자주 사용하던 물건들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영혼의 집착. 고인이 생전에 아끼던 물건에는 그 사람의 기운과 혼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특히 갑자기 돌아가신 분의 물건은 더욱 강한 집착이 남아있어요. 죽음과 관련된 물건은 강한 음기를 발산합니다. 이것이 집안에 쌓이면 가족들의 건강과 운이 나빠져요. 고인의 옷을 입거나 장신구를 착용하면 그 사람이 꿈에 나타나거나 환영을 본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유품을 두고 가족 간 다툼이 생기면 고인이 편히 쉬지 못하고 집안에 재앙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중고 명품 가방을 샀는데 알고 보니 사망한 사람의 것이었고 그 후로 집안에 이상한 일이 계속 생긴다는 증언이 많습니다. 정 필요하다면 사찰에서 천도제를 지내고 소금물에 담갔다가 햇볕에 말려야 합니다. 두 번째, 금이 가거나 깨진 거울, 그릇, 도자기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재물은 파손. 거울과 그릇은 담는 역할을 합니다. 깨지면 복과 재물이 새어나가요. 깨진 거울은 가정의 화목을 깬다고 합니다. 부부 사이 가족 관계에 금이 갑니다. 서양 풍수에서도 깨진 거울은 7년간 불운을 가져온다고 봅니다. 금 간 틈새로 나쁜 기운이 들어와 모인다고 해요. 거울은 혼이 드나드는 통로라고 봅니다. 깨진 거울 조각은 즉시 붉은 천이나 종이에 싸서 버려야 해요. 금이 간 밥그릇은 가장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세 번째, 선인장, 철쭉, 사보텐 등 가시가 많은 식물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뾰족한 가시는 공격적인 기운을 방출해서 집안 사람들이 날카롭고 싸우기 쉬워집니다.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들어오려는 복을 찔러서 쫓아낸다고 봅니다. 침실에 두면 가시가 기의 흐름을 방해해서 숙면을 못하고 건강이 나빠져요. 가시처럼 사람들과의 관계가 날카로워지고 멀어집니다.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집 밖 현관문 양쪽에 두면 나쁜 기운 방어에 도움이 됩니다. 화장실에 두는 것은 괜찮습니다. 둥근 잎의 다육이, 금전수, 행운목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동물의 박제, 특히 머리 부분과 뿔, 가죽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죽음의 기운 박제는 죽은 생명체입니다. 엄청난 음기와 원한이 서려 있어요. 억울하게 죽은 동물의 혼이 깃들어 밤마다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증언이 많습니다. 뾰족한 뿔은 가시와 마찬가지로 공격적인 살기를 방출합니다. 특히 호랑이, 표범 같은 맹수의 박제는 후손이 끊기거나 가문이 기운다고 해요. 실제 사례. 사냥꾼이 곰 머리를 집에 걸었다. 가족들이 차례로 원인 모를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 호랑이 가죽을 깔고 짠 집안이 3대가 안 가서 망했다는 전설. 올빼미, 까마귀, 까치 박제는 죽음을 예고하는 새라고 봅니다. 다섯 번째, 골동품 인형, 중고 인형, 특히 사람 형상의 오래된 인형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동서양 풍수 모두에서 인형은 영혼이 깃들기 쉬운 형태로 봅니다. 밤에 인형의 눈을 통해 사람의 생기를 빨아간다고 해요. 귀신이 인형을 이용해 장난치거나 해코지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원인 모를 악몽을 꾸거나 밤에 깨서 운다고 합니다. 일본 전통 인형 이치마츠 닌교, 도자기 인형, 눈동자가 움직이는 빈티지 인형, 출처를 알 수 없는 헌 인형. 인형을 버릴 때는 소금 뿌리고 종이로 눈을 가린 후 버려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작동하지 않는 괴종시계, 벽시계, 탁상시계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멈춘 시계는 집안의 운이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발전이 없고 제자리 걸음만 해요. 많은 문화권에서 사람이 죽으면 그 시각에 시계를 멈춥니다. 멈춘 시계는 죽음을 뜻해요. 거꾸로 도는 시계는 집안 식구의 수명을 깎아먹는다고 합니다. 째깍거리지 않는 시계는 무의식적으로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부부간 애정도 식는다고 해요. 고칠 수 없으면 즉시 버리고 새 시계로 교체하세요. 일곱 번째, 공동묘지 납골당 근처의 돌, 흙, 나무까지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묘지는 가장 강한 음기가 모이는 곳입니다. 이 기운을 집에 들이면 양기를 압도해요. 무덤과 물건은 저승과 이승을 잇는 매개체가 됩니다. 귀신이 따라온다고 봅니다. 남의 조상 무덤에서 가져온 것은 그 집안 조상들의 저주를 받습니다. 집안의 원인 모를 질병, 사고사, 자살이 연이어 일어난다는 사례가 많아요. 실제 증언. 등산 중 묘지 근처 예쁜 돌을 주워왔다가 온 가족이 악몽. 무덤 옆 나무를 가져와 집에 심었더니 사업 망함.
공동묘지 흙이 신발에 묻어왔는데 그날부터 이상한 일 발생. 거친 소금으로 문지르고 흐르는 물에 씻은 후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물이 집 밖으로 흐르는 풍경화, 폭포 그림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물이 집 밖으로 나가면 돈이 새어나가요. 물의 흐름은 기의 흐름과 같습니다. 밖으로 흐르면 집안 기운이 빠져나갑니다. 급격히 떨어지는 폭포는 재산과 건강의 급락을 의미합니다. 특히 현관 정면에 물 나가는 그림을 걸면 들어오는 복이 다 빠져나가요. 다음에 네 가지 그림은 좋은 그림입니다. 물이 집 안쪽으로 흐르는 계곡 그림, 잔잔한 호수나 연못 그림, 바다를 그린 그림은 정동 쪽이나 북쪽에, 해 뜨는 그림 특히 동쪽 벽. 아홉 번째, 깨진 불상, 금간 십자가, 다른 사람이 쓰던 부적이나 염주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손상된 종교 물품은 그 자체로 불경입니다. 신이나 부처의 노여움을 산다고 봅니다. 부적이나 성물은 주인을 보호합니다. 깨지면 보호막이 깨진 것이고 악귀가 침입해요. 다른 사람의 부적을 쓰면 그 사람의 업과 액운까지 함께 받습니다. 손상된 상태로 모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불운이 따라온다고 해요. 절대 금기. 묘지나 폐사지에서 가져온 불상, 십자가, 중고로 산 부적이나 수정 구슬, 깨진 상태로 받은 선물, 출처 모를 종교 물품. 처리 방법. 불상 사찰에 반납, 십자가 교회에 문의, 부적 태우되 반드시 사찰이나 절에서 함부로 쓰레기통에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열 번째, 까마귀, 올빼미, 까치 깃털과 박쥐 사체입니다. 풍수지리적 이유. 까마귀는 동서양 모두에서 죽음과 불길함을 알리는 새입니다. 이 새들은 저승과 이승을 오간다고 믿어져서 귀신을 데려온다고 해요. 특히 까마귀 울음소리나 깃털은 가족 중 누군가의 죽음을 암시한다고 봅니다. 박쥐는 흡혈을 연상시키고 음의 기운이 극도로 강합니다. 주의사항. 까치는 한국에서는 좋은 소식의 새지만 죽은 까치는 오히려 흉조. 올빼미는 밤에 사신 집에 날아들면 3일 내 초상. 박쥐는 중국에서는 복이지만 죽은 박쥐는 절대 금물. 까치가 집에 둥지를 트는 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마무리. 자, 오늘은 풍수지리학적으로 절대 집에 들여서는 안 되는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핵심 정리. 죽음과 관련된 모든 것 피하기. 깨지거나 멈춘 것은 버리기. 뾰족하고 날카로운 것 주의. 물과 시간의 흐름 방향 체크. 의심스러우면 절대 들이지 말기. 조상님들의 지혜는 수천 년간 경험으로 쌓인 것입니다.
과학적 근거보다는 만약을 대비한 예방의 의미가 크죠. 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물건들을 치운 후 집안에 좋은 일이 생겼다고 증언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이런 물건 때문에 이상한 경험 하신 적 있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 가정의 평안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 복을 부르는 풍수 인테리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